이 극대값을 알파라고 했을 때 우리가 는 0은 필요가 없죠. 이건 잘못된 겁니다. 삭제해야 되고요. Fx와 이것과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우리는 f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Fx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일단 먼저 미분을 해봐야 되겠죠. F'x는 x의 제곱분의 앞에 거 미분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x분의 2가 되겠죠. x제곱분의 2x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거 그대로 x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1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것이 0 되는 걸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은 이제 위에는 2가 되고 저것은 2lnx가 되어서 이것이 0이 되는 거니까 lnx는 현재 1이 돼서 x가 2일 때가 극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0, 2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럼 0과 2 사이에서는 현재 이것이 우리가 양수가 되겠고요. F'x가 되겠죠. 위에는 이제 x가 됩니다. 음수가 되고 0이 되는 거니까 이것은 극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F2가 극대값이 이제 F2가 되겠죠. 2를 대입하게 되면 이제 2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극대값이 2분의 2가 되겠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나온 알파가 2분의 2가 되게 되어서 그럼 이제 fx는 이제 그러면 fx는 여기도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문제가 좀 잘못됐는데요. Fx는 그러면 이제 n 2분의 2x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것과의 교점을 우리가 찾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fx 그래프를 잠깐 보겠습니다. Fx는 우리가 0보다 클 때 그림을 보게 되면 2에서 이제 극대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X 이런 식으로 돼서 무한으로 가면 0에 가까이 되죠. 이런 식으로 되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2일 때 극대가 2분의 2가 되겠죠. 2일 때 극대가 2분의 2가 되겠습니다. X가 음수가 되게 되면 이제 이것은 기함수가 되죠. 기함수가 되는 거니까 반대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은 이제 이런 모양이 될 수 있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원점에서 그은 접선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원점에서 그은 접선을 찾아가지고 한번 우리가, 왜냐하면 이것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요. 그러면 이 점을 우리가 모르니까 이 점을 t, t분의 ln t의 제곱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치게 되면 이제 <laughs> y-y1 t분의 ln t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미분하게 되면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아까 나왔죠. T의 제곱분의 2-2lnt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에 x-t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근데 이것이 현재 접선의 방정식이 되고 이제 이것이 0,0을 지나니까 대입하게 되면 t분의 마이너스 2lnt는 t의 제곱분의 2-2lnt에다가 마이너스 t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약분하고 여기가 그러면 또 t분의가 되고 마이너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t, t 같으니까 지워지겠고요. 마이너스 2 ln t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 플러스 2 ln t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넘어가서 4ln t가 2가 되어서 ln t는 현재 2분의 1 되겠습니다. 그러면 t는 루트 2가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때 기울기를 우리가 보게 되면 그때 기울기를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밑에는 현재 2가 되겠고요. 2 마이너스 2ln 루트 2가 되어서 이것은 1 되는 것이죠. 그러면 2분의 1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분의 1일 때 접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겠습니다. A1은 현재 2분의 2x가 되는 거니까 더 기울기가 크게 되죠. 그러면 이것은 안 만납니다. 이때 그러면 만나는 것이 없으니까 이제 A1은 현재 우리가 0이 되겠고요. A의 2가 되는 것은 이제 그때는 2분의 1x가 되는 거니까 접하니까 두 점에서 만납니다. A2는 현재 2가 되겠습니다. A의 3이 되게 되면 이제 더 기울기가 낮아지겠죠. 3이 이것은 3 2분의 2가 돼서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만나게 되죠. A의 3은 이제 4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3 2분의 2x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이제 A가 3보다 크게 되면 이제 계속 만나게 되겠죠. 이때부터는 계속 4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의 4도 4가 되고 모두 다 4가 됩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시그마가 나왔죠. 이것은 그러면 A1은 현재 0이 되겠고요. A2는 2가 되고 A3부터는 계속 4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4가 나와서 정답은 4가 3부터 10까지 8개가 되겠죠. 32 더하기 2가 되어서 정답은 이제 30, 이것이 34의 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